두 번째 미니 앨범 The Sun, the Moon in Love로 아티스트라는 이름표를 향해서 또 한 걸음 다가서고 있는 래퍼 키썸 씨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연합뉴스 통통TV 시청자 여러분. 저는 잘자로 돌아온 키썸입니다. 반갑습니다.
KIS 심상치않아 나답지 않아.
잘자 노래 너무 좋아요. 어제 하루 종일 들었거든요.
정말 스트리밍 횟수를 또 늘려주셨군요.
응. 근데 내가 이렇게 또 검색해봤어요. 아, 제가 또 열심히 돌렸지.
<laughs> 네.
<laughs> 잘자는 근데 진짜 위로가 많이 됐어요.
저는 그 노래 들으면 너무 졸려요.
아, 진짜요?
제 스스로가.
<laughs> 왜요? 너
그러니까 편안해진. 근데 잘자도 그냥 버전 잘자도 좋은데 어쿠스틱 버전 잘자가 있거든. 그거 진짜 너무 잠이 잘 오는 것 같아요.
안경.
그 레코딩을 진짜 거의 뭐랄까 끊어가는 거 없이 그냥 거의 풀로 갔거든요. 그냥 있는 그대로 좀 들려드리고 싶어서. 그래가지고 그냥 그 느낌이 잘 전달이 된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좀 이렇게 제 성격 자체는 되게 어려 보이고 철부지라고 생각을 주위에서 많이 하는데 또 반면에 그러니까 반반인 것 같아요. 좀 아수라 백작 같다 그래야 되나? 한 면은 어린이고 한 면은 좀 어른스러운 그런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원래 음원 사이트 댓글을 잘 안 봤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저번 미니 앨범부터 음원 사이트 댓글을 보기 시작했는데 그때 냈던 앨범이랑 지금 냈던 앨범이랑 댓글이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 그때도 이제 그때는 이제 예를 들어 칭찬 40 그냥 이렇게 그런 말들 이제 60이었으면 지금은 굉장히 많이 칭찬을 해주시더라고요.
너무 좋다는 이야기 진짜 많아요.
네, 그래가지고 아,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계속 음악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죠.
좀 키썸이 추구하는 음악 스타일이 좀 궁금하거든요.
근데 그게 약간 반영이 된 것 같아요. 제가 가장 잘 듣는 음악이 사실 힙합이 아니고 이렇게 인디 쪽 어쿠스틱 그리고 포크, 컨트리 막 이런 음악을 되게 좋아해요. 이런 류의 음악을. 그래서 그게 자연스럽게 그렇게 반영이 된 것 같아요. 저의 음악에. 제가 좋아하는 음악을 이렇게 섞어서 한 것 같아요. 이번 앨범은 그냥 미니 앨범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 어떤 한 곡을 만들었는데 한 곡을 만들고 또 다른 곡을 만드니까 이제 그게 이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를 이제 미니 앨범으로 내도 되겠다 해가지고 그렇게 작업을 한 것 같아요. 사실 근데 경기도 딸, 경기도 딸 이렇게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제가 사실 경기도를 살진 않아요. 근데 되게 배신감을 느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경기도에 그래서 제가 많은 분들이 사실 딸이라고 부르는 거는 나쁜 의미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친숙하고 그래도 호감이 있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니까 그런 수식어를 붙여주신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이 생각인 거죠. 경기도의 딸이 싫다가 아니라 그냥 이제 경기도도 경기도고 그냥 되게 다양한 방면에서의 딸이 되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전 우주의 딸.
우주에서
<laughs>
아티스트의 길을 좀 가고 있는 느낌이 들어요.
그럼 다행이에요. 제가 원하는 바였어요. 제 노림수. 아티스트가 되고 싶다가 아니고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걸 그냥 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진정 아티스트의 길을 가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보통 이제 제가 하고 싶은 걸 하고 싶다고 얘기를 해도 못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외모는 어때요? 뭔가 키썸 하면은
저요? 근데 저는 되게 이쁘다고 말하는 거 좋아해요. 옛날에는 별로 안 좋아했어요, 솔직히. 그러니까 처음에 나왔을 때는 그런 외모 때문에도 그런 게 있었고, 그리고 쟤는 예쁘기만 해 이런 걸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아, 예쁜 게 도대체 뭐가 문제, 그러니까 좀 뭐가 문제인데 자꾸 이런 식으로 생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럼 예쁘다 그러면 그냥 받아들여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완전 좋은 거잖아요. 근데 예쁘다 그러는데 내가 기분 나쁠 필요가 없잖아요. 완전 칭찬인데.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왜 이때까지 바보처럼 예쁘다라고 하는데도 그렇게 생각을 했을까?
음.
그냥 받아들였으면 되는 건데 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요즘에는 예뻐요 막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요. 원래 옛날에 아니에요 막 이랬거든요.
근데 진짜 예쁘세요.
감사합니다.
진짜, 진짜
정말 좋은 말인 것 같아요.
예쁘다.
그리고 음악적으로도 이제 악플이 많이 달렸었으니까. 근데 지금은 그냥 두 개 다 잡고 싶어요. 외모도 외모대로 이뻐지고 싶고, 그리고 실력이랑 랩도 그냥 만약에 그게 사람들이 넌 랩하는 게 아니야 라고 해도 상관없어요. 제 음악이 내가 듣기 좋으면 제가 듣고 싶은 음악을 하는 거거든요. 이제는 상관없어요. 좀 단단해진 것 같아요.
진짜로 어마어마하게.
네. 네. 있잖아요. 그 배우분들은 이제 자기 작품 끝나면 막 여행 가고 뭔가 재충전의 시간을 갖잖아요. 근데 전 그게 없어요. 아직 신인이라서. 근데 제가 지금 데뷔 4, 5년 차래요. 20대 후반쯤에는 그냥 만약에 앨범이 끝나면 저도 자유롭게 여행을 갈 수 있는 위치까지 올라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그런 것도 있어요. 예를 들어 머리 스타일을 바꾸고 싶어요. 이거 제 맘대로 못. 그래서 그것도 제 맘대로 바꾸고 싶은 위치를. 그래서 쇼컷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30 되기 전에는 쇼컷 한번 해보려고요.
내가 생각했던 답변이랑 좀 달라서 <laughs> 잠시만.
어떤, 왜요, 왜요, 왜요?
그러니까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막 이런 음악 멋있는 음악이 나올 줄 알았는데.
아, 멋있는. 근데 그게 사실 제일 좋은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 그건 거잖아요. 만약에 직장으로 따지면은 내가 뭐 쉬고 싶을 때 휴가 내고 가고 싶다 이런 건데 그 위치까지 가고 싶다면은 거의 사장급, 사장님도 뭐, 예, 그 급으로 가고 싶다는. 전 다 하고 싶어요. 저는 그냥 이 세상에 할 수 있는 거 다 해보고 싶어요. 예를 들어 사진도 찍어보고 싶고, 뭐 요리를 좀 전문적으로 배워보고 싶기도 하고, 그림도 좀 배워보고 싶기도 하고, 그리고 뭐 연기도 해보고 싶기도 하고, 그리고 그런?
연기는 이게 제의가 좀 들어왔을 것 같은데.
들어왔었어요. 근데 연극 같은 것도 이제 들어왔었었는데 아직은 잘 못하겠, 아직은 자신이 없어요. 제가 그러니까 정말 감사드리는데 그냥 제가 자신이 없어서.
이게 아직 완벽하게 보여줄 수 있는 준비가 안 돼 있구나.
네. 네, 네.
그거는 그럴 수 있지.
근데 이게 코믹 연기나 코미디 연기 이런 거는
좋을 것 같은데.
좋아해요.
네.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좀 시트콤 이런 걸 누군가 기획하신다면 오디션은 한번 꼭 초대를 해주셨으면.
큰 소리로. <laughs>
오디션을 꼭. 근데 이 느낌이 참 이상했어요. 이제 친구들도 다 25살 되고 그러니까 막 솔직히 어린 나이잖아요. 너무 어린 나이고 한데 되게 긴 시간을 살아온 것 같은 느낌? 근데 어쨌든 지금 살아온 날보다 살아갈 날이 더 많으니까 그냥 앞으로 살아갈 날들을 위해서 그냥 지금 잘 하고 있고 잘 해왔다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또 더 살아갈 날들을 위해 열심히 해야겠죠.
키썸은 어떻게 대중들에게 분들에게 기억되고 싶어요.
그냥 계속 기억이 됐으면 좋겠어요. 좀. 인기는 거품이고 기억에 남는 게 오래 남는 게 쉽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거는 제 다음 세대까지만이라도 저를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정말.
네. 그러니까 제가 자식을 낳고 손주를 낳고 그 손주의 손주까지만이라도 저를 알았으면 좋겠어요.
음.
약간 오드리 헵번을 넘은 것처럼.
어마어마한 거 나왔어. 오늘 예뻐.
네, 좀 제임스 딘처럼.
아, 약간 좀 아이콘 같은 그런 사람들.
<laughs> 예, 그렇죠, 그렇죠. 찰리 채플린.
그 정도.
예.
오케이.
엄청난 거죠, 그죠? 예. 제가 지금 엄청난 얘기를 한 거예요.
엄청나긴 한데.
예를 들어 드리면은. 네! 연합뉴스 통통티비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키썸이었습니다. 제가 진짜 의식의 흐름대로 인터뷰를 한 것 같은데 여러분 잘 <laughs> 봐주시고 앞으로도 키썸, 그리고 키썸이 하는 음악들, 키썸이 하는 모든 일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많이 사랑합니다. <laughs> 화이팅! 우! 안녕!